네, 이제 요새 날도 덥고 세상도 어지러워서 저희가 이제 얼마 전부터 그 오락 영화를 좀 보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어 그래서 뭐야 그 다크나이트나 뭐 어 다 어, 이렇게 이제 봤는데 어 제가 이제 이 영화를 추천한 건 이렇습니다.
다크나이트.
이제 영화라는 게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제 독서, 독서가 대개 이제 남의 경험을 대리로 이제 한 것을 자기가 이제 그 대리로 그걸 느끼고 뭐 삶에 대해서 우리가 살면서 모든 걸 다 하면서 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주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영화거든요. 그러니까 영화가 오락인 동시에, 영화라는 게 원래 그 오락이죠. 원래 사람들한테 그, 그 짧은 두 시간 동안 인생의 여러 가지를 아, 어, 경험하게 해주는 그런 그 오, 오락하고 그런 대리만족 그런 경험이 있는데, 이 영화는 근데 근본적으로 서핑이라는, 이제 우리랑은 좀 낯설죠. 굉장히 소위 익스트림 스포츠, 예? 그런 거랑 관계되어 있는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서핑, 또 스카이다이빙, 이런 젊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영화, 그런 아주 젊은 사람들 중에서도 아주 극소수만 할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그 우-, 말하자면 그 오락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정말 신나게 즐기면서도 또 우리가 그 이제 그런 것들을 되게 나이 든 사람이 못하지 않습니까? 여기도 지금 그거 할 사람이 없네.
예. <laughs>
그러니까 참 슬픈 거죠. 인생이 잠깐, 어? 이십, 삼십 대 잠깐 지나고 요새는 제가 보니까 젊은이들 사이에 패러글라이딩 이렇게 유행이래요.
서핑 타셔요.
어, 누가? 아, 이거 옛날 탔겠지.
네. <laughs> 아니요, 지금도 타셔요.
그래서 그, 그런 이제 소위 익스트림 스포츠도 우리가 살면서 자기가 직접 하지 못하더라도 간접적으로 이렇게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음.
음,
독서나 영화나 그런 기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이 영화는 그 서핑 패들이 이 체제에 저항, 체제에 순응하지 않고 저항하기 위해서 돈벌이로 은행을 터는데, 그 대신 사람은 절대로 안 다치게 하면서 뭐 그런 구조인데, 이제 그거를 그 마지막 저 에프아이, 에프비아이가 추적해서 뭐 쫓아다니다 그 이야기인데, 그거는 굉장히 상투적이지만 정말 신나게 소위 익스트림 스포츠랑 젊은이들의 몸, 우리가 영화가 그렇잖아요.
음,
영화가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환상을 주는 거거든요. 두 시간 동안 정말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남자 또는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여자랑 연애하는 꿈을 꾸는 거, 그게 영화의 주요 기능인데, 이 영화는 정말 젊은 애들의 몸, 또 멋진 여자, 이런 것들이 좀 몸으로 하는 운동이잖아요.
어, 네, 맞아요.
서핑이. 그 서핑 타고 하나 또 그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그 다음에 스카이다이빙도 그렇죠. 전부 몸으로 하는 건데, 그거를 실제로 할 수 있는 사람은 아주 드뭅니다. 근데 그거를 우리가 간접 경험으로 하는데, 그런 그 스토리라인이랑 익스트림 스포츠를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하는데, 그걸 아주 잘 비빔밥을 잘 만들어서 정말 흥미진진하게 만들었고, 제가 이제 깜짝 놀란 사실이, 우리가 이제 물론 남성 여성을 뭐 이렇게 하는 건 웃기지만, 이 영화나 뭐 세상이나 여기 두 분 여자분이 계시지만 여성들에게는 유리천장이잖아요. 굉장히 제약이 많잖아요, 여성들이 여러 가지로. 근데 이 영화를 촬영한 감독이 굉장히, 그러니까 무슨 과도한 폭력이 아니라 의외로 굉장히 그러니까 육체, 육체와 육체가 맞부딪히는 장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걸 여성 감독이 주도했다는 것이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인데, 그런 면에서 정말 이 답답하고 덥고 어지러운 세상에서 한 세 시간 동안 정말 몰입해서 신나게 볼 수 있는 영화고, 나름대로, 나름대로 어떤 그 우리 인생에 던지는 메시지도 있고, 그러면서 볼거리도 많고 생각할 거리도 있고, 그러면서 정말 신나는 영화다. 그래서 세 시간 동안만은 이 폭염과 여러 가지 이 폭정을, 이 어두운 이 억압적인 사회를 잠깐 잊을 수 있는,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제가 이 영화를 추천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바로 사실은 영화의 가장 주된 기능일지도 모르죠. 두 시간 동안 이 세상에서 제, 제일 저, 저같이 못생긴 남자도 제일 멋진 여자랑 연애한다, 이런 꿈을 꿀 수 있는 것처럼, 야, 저렇게 정말 서핑을 한번 해볼 수 있으면 나도 정말 오십 년 만에 한 번 오는 파도 속으로 들어가서 삶을 마감하겠다.
음.
이것도 괜찮은 생각이잖아요.
오늘 여주가 굉장히 마음에 드셨나 봐요, 그죠?
<laughs> 아니, 나는, 나는 그 여주보다는 저, 딴 여자를 더 좋아해요.
어? 어, 예.
<laughs> 예, 그래서 정말 신나게 볼 수 있는 영화라서 추천했습니다.
네, 송기형의 오프닝 크레딧.